네, 자, 이제 민총은 소멸되고 물권법으로. 자, 이게 물권법이 이번에 좀 그 부동산 등기법도 뭐 전면적으로 바뀌고, 그 다음에 다른 특별법도 좀 몇 개 생기고 하게 있어가지고 좀 내용이 조금 변화가 있는 부분이고, 자, 그 다음에 물권법은 이제 처음에 공부하는 분들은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이게 등기제도든가 이런 물권의 법리 같은 게 좀 낯설고 생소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근데 물권법은 기본적으로 이제 고정된 틀 속에서, 이른바 물권법정주의라고는 그 고정된 틀 속에서 움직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공부를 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상대적으로 가변성이 적어요. 채권처럼 그렇게 상황에 따라서 완전히 전혀 다른 논리가 나온다거나 그런 게 좀 적기 때문에 공부하면 할수록 그만큼 상대적으로 좀 쉬워지는 그런 면이 있어요. 자, 물권법 일반론. 자, 물권, 물건을 직접 지배하는 것을 내용을 하는 것이란 것. 지배하는 거니까 어떤 다른 사람의 행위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물건과 나 사이의 관계를 규율하는 거예요. 자, 다음에 그러니까 물건을 직접 지배하니까 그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제한 물건 같은 걸 가지고 있다. 그런데 그 물건의 소유자가 바뀌었다. 이 물권자는 당연히 새로운 소유자에게도 그 물건에 대한 지배권을 여전히 주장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건 사람에 대한 권리가 아니라 물건에 대한 권리니까 이거 당연한 거죠. 쉽게 말하는 거예요. 자, 일반적으로 이제 계약 같은 거는 단순한 채권 계약만으로는 그 효과를 당사자가 아닌 다른 사람에게 주장 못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임대인 있고 임차인 있다. 자, 임대차 계약은 기본적으로 채권 계약이에요. 그래서 임대인이 계약을 체결한 후에 그 목적물을 또는 딴 사람에게 네가 뭐 이 물건 사용하라라고 사용 승낙을 줬어요. 그런데 그 후에 임대인이 또는 승낙을 준 사람이 그 목적물을 딴 사람이 양도해버렸어요. 소유권이 넘어갔다. 그러면 원래 소유자로부터 사용 승낙을 받은 나는 내가 사용권이 있기 때문에 양수인 보고도 내가 계속 사용하겠다라고 주장할 수 있는가? 그럼 기본적으로 안 돼요. 이거는 사용 승낙 이런 건 단순한 채권 효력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채권은 그 당사 사이에서만 주장할 수 있는 거지 물건에 관한 권리가 아니에요. 사람에 관한 권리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는 그 효과를 주장 못하는 거죠. 자, 그런데 물권은 얘기가 달라요. 예를 들어서 내가 다른 사람한테 임대차 같은 계약을 한 것이 아니라 그 채권 계약을 한 것이 아니라 뭐 지상권을 설치해 준다거나 또는 전세권, 물권적 전세권을 설치해 준다거나 또는 저당권 같은 걸 설치해 줬다. 그러면 지상권이나 전세권이나 저당권 이런 거는 전부 다 물권이기 때문에 뭐 부동산에 등기가 있다 해야 되는 거죠. 그와 같은 요건을 갖춰가지고 물권을 취득한 경우에는 나중에 소유자가 그 소유물을 딴 사람에게 넘겨주면은 어떻게 된다? 물권자는 물건을 직접 지배하는 거지 사람 따라다니는 권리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당사가 바뀌었더라도 새로운 그 소유자에게도 여전히 나는 물권자로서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상권자로서 여전히 목적물을 사용할 수 있고 전세권자로서 사용하고 그 다음에 전세금에 대해서 경매에서 우선 변제도 받을 수 있고 저당권의 경우에 소유자가 바뀌었더라도 새로운 소유자에게 저당권을 주장해서 나중에 채무자가 변제 안 하면은 저당권 실행을 경매, 실행해가지고 경매에서 경매 대금으로 우선 받을, 우선 변제 받을 수가 있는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런 점에서 채권하고 달라요. 근데 자, 그러면은 이제 소유자가 딴 사람한테 채권 계약인 임대차를 해줬다. 그런데 임차인이 무슨 임차권 등기를 하거나 해가지고 대항요건을 갖추거나 했다. 그러면 대항요건을 갖췄기 때문에 대항력이 있는 임차권은 나중에 소유자가 바뀌더라도 새로운 소유자에게 대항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새로운 소유자에게 다 임차권자에서 권리를 행사하겠다, 사용하겠다. 그리고 나중에 나오지만은 또 양수인에게 대항할 수 있으면 새로운 소유자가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하라. 그러니까 나중에 뭐 임차 보증금 반환 채무 이런 것도 네가 다 떠안아라. 나중에 임차가 종료하면은 양수인 네가 보증 반환 채무를 다 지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논리를 전개해요. 그러면은 임차권이 대항력을 갖추면은 그럼 마치 물권하고 비슷한 것 아니냐? 그렇죠? 지상권이나 전세 같은 거는 용익 물권인데 그 후에 소유자가 바뀌더라도 이 용익 물권자는 새로운 소유자에게 다 사용권을 주장할 수 있다. 그러니까 대항력 갖춘 임차권은 물권이 되는 것 아니냐? 자, 임차권이 대항력을 갖췄다고 해서 물권으로 되는 건 아니에요. 다만 일반 채권에 없는 대항력이라는 효과가 하나 더 부여된 거죠. 그럼 대항력이 있으니까 물권하고 똑같은 건 아니냐? 아니에요. 자, 이 대항력은 물권의 내용 중에 하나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대항력이 물권 전체가 아니에요. 자, 그러면 어떤 차이가 있어요? 그러면 소유자가 바뀌더라도 새로운 소유자가 대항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이 사람이 제한 물권을 수도 있건 대항력 있는 임차권을 수도 있건 비슷한 것 아니냐. 자, 그런데 그렇더라도 임차권이 대항력이 생겼다고 해서 물권으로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떤 차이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사용권을 딴 사람이 양도하고자 한다. 돼요? 지상권이나 전세권 같은 경우에는 설정자의 동의 없이 마음대로 지상권이나 전세권을 딴 사람이 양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둘만 양도 합의를 하고 뭐 지상권 등기나 전세권 이전에 부기등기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양수인이 다 넘어가요, 권리가. 그렇죠? 마찬가지로 저당권자도 저당권하고 채권을 함께 딴 사람이 양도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양수인이 채권하고 저당권을 다 취득하는 거죠. 이때 자, 임대 설정자인 소유자의 동의받을 필요가 없어요. 왜냐? 물권은 물건을 직접 지배하는 것이고 그 속에는 어떤 권능이 포함되기 때문에 물론 대항력 이런 것도 물권의 내용에 포함되어 있지만은 자, 물권자로서의 처분적 권능을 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권은 내 마음대로 그걸 처분할 수 있는 것이 원칙이에요. 그러니까 설정자의 동의 없이도 지상권이나 전세권을 마음대로 양도할 수 있고, 물론 이제 전세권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양도하지 말자라고 특약하면은 그건 효력이 있다고 돼 있지만은 그런 게 없다면은 양도의 자유가 있는 거고, 양도할 때 설정자의 동의가 필요 없어요. 그리고 저당권을 양도할 때도 피담보 채권하고 저당권을 함께 양도하기 때문에 그 채권 양도에서는 채권 양도의 법률제하고 그 양도하거나 통지만 하면 되는 거죠. 채무자 승낙받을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에 저당권 양도에는 이거 물권이기 때문에 그냥 양도인과 양수인 사이에 저당권 이전에 합의를 하고 이전에 부기등기만 해주면 되는 거지 설정자의 동의는 필요 없어요.
어쨌든 설정자의 동의 없이 물건을 마음대로 양도할 수 있는 것이 원칙이다. 자, 그런데 임차권에 대항력이 생겼다. 대항력이 있으니까 새로운 소유자에 대항할 수 있다. 그러니까 물권하고 비슷해졌으니까 임차인 자신이 대항력 있는 임차권을 마음대로 자, 임대인의 동의 없이도 양도할 수 있다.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거죠? 임차권에 대항력이 생겼다고 해서 대항력이 있다고 해서 그것이 물권 원래 채권에는 없는 효과가 하나 더 부여된 것이지 그것이 물권으로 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차인이 그 권리를 딴 사람에게 양도할 때는 그것이 대항력 있는 임차권이도 이제 뭐가 필요하다? 임대인의 동의는 필요하고 동의 없이 임차권을 양도하면 이건 무단양도가 돼버려요. 그럼 뭐 할 수 있다? 임대인은 무단양도로 임대차를 해지할 수 있는 사유가 되는 그런 식으로 되고, 양수인은 동의하지 않는 한은 임대인에게 대항을 못하는 거예요. 이거는 대항력을 갖춘 임차권인 경우에도 마찬가지라는 것. 그런 점에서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물권하고 채권은, 그래서 다음에 이제 채권 부분에 보면은 뭐 채권의 물권화라 그래가지고 채권에도 대항력 있는 그런 걸 일부 인정하겠다라고 하지만 물권화일 뿐이지 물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채권하고 물권 사이에는 넘어설 수 없는 신분의 벽이 있어요. 사람 사이에는 신분의 벽은 다 없었지만은 채권하고 물권 사이에는 넘어설 수 없는 벽이 있다는 것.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게 이제 그 이 계약상의 법리하고 물권의 법리의 차이점인데, 자, 어떻게 나면 이런 것도 있어요. 단순 계약 같은 거, 두 사람이 이제 계약을 했다. 자, 그런데 계약상의 채권을 가지고 있다. 이런 경우에 개별 채권을 내가 양도하는 것이 가능하죠. 채권 양도. 그 다음에 개별 채무를 인수하는 것 채무 인수 가능해요. 자, 그런데 계약상의 지위를 통째로 넘겨주는 계약인수라는 게 있어요. 계약인수. 계약상의 지위를 통째로 넘겨줬다. 계약인수. 이것도 가능해요. 이거는 그냥 개별 계약상의 권리 의무 하나를 넘겨주는 것이 아니라 계약상의 지위를 통째로 넘겨줘가지고 네가 아예 계약상의 지위를 가져버려라. 이렇게 돼요. 자, 그런데 이 계약상의 지위는 어떤 건 넘겨주는 것에는 계약상의 권리 의무를 다 포괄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뭐가 필요한가 하면은 삼자 합의가 필요해요. 그렇죠. 그 속에는 채권이 넘어오는 면도 있고, 이건 채권 양도성이 있고, 그 다음에 채무도 넘어오기 때문에 채무인수 같은 건 우리끼리 하면 안 되는 거죠. 채무인수는 기본적으로 뭐가 필요하다? 채권자 승낙 받아야 돼요. 저희끼리 막 채무자를 바꾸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들어있다 보니까 계약인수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삼자 합의가 필요하다라고 봐요. 그게 원칙이에요. 물론 이제 뭐 두 사람이 합의하고 나머지 동의를 주거나 뭐 그래도 어차피 합의는 합의인 거죠. 또 동의를 줬기 때문에. 자, 그런데 물권의 경우에 어떻겠어요? 예를 들어서 소유자가, 이 구조 비슷한데, 소유자가 딴 사람한테 제한물건을 설정했다. 뭐 지상권이나 전세권 이런 걸 설정했다. 자, 그런데 소유자가 그 목적을 딴 사람이 양도했어요. 소유권이 바뀌었어요. 자, 그러면은 이 지상권이나 전세권자가 양수인에게 다 대항할 수 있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대항할 수 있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그 지상권에 전세권 헷갈릴 이 사람이 다 주장할 수 있다, 주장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면 주장하면은 이 양수인은 그 부담을 다 떠안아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원래 지상권이나 전세권을 설정해준 그 사람의 의무하고 똑같은 내 의무를 다 자기가 부담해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세권 같은 경우에는 전세금을 반환해줘야 되는데, 자, 이 전세권의 시대 목적을 양수했을 때 양수인도 전세금 반환 책임을 다 부담하는 거예요. 기존 전세권 설정자는 그 지위가 전세권 설정자에서 의무는 이쪽으로 다 넘어왔기 때문에 이 사람이 전세금 반환 채무를 진다. 자, 그러면은 제한 물권이 설정된 경우에 그 소유자가 소유권을 양도하면은 양수인이 그 설정자의 지위를 승계하는 것이다. 그럼 결과적으로 그렇게 된 거죠. 지위가 다 권리의무를 따니까. 자, 그러면 이거는 결과적으로 계약인수하고 똑같은가? 계약인수와 같이, 같은 건 아니에요. 계약인수는 계약상의 지위를 삼자 합의를 통째로 넘겨주는 거, 삼자 합의를 통해서 아예 넘겨주는 것이고, 이거는 뭐 때문에? 제한 물권이라고 하는 그 물권의 속성상 이 권리자가 이쪽 사람에게 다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그 결과로서 내가 원래 설정자가 똑같은 권리 의무를 다 부담하는 거지. 아예 원래 채권 계약상의 지위도 다 넘어가지고, 자, 계약상의 권리도 아예 이쪽으로 넣고 이쪽으로 다 넘어온다? 그런 취지는 아니에요. 똑같은 의무를 부담할 뻔한 거예요.